충렬왕 왕비가 됐어요. 그래서 고려가 부마국이 됐는데 거기에 저기 외손자죠. 외손자가 충선왕입니다. 충선이 되셨는데 그야말로 황금시족이죠. 황금시족으로서 갔을 때 외손자가 얼마나 이쁘라가겠어요. 이쁘라가면서 그 할아버지를 같이 모시고 와라. 그래서 얘기를 담소도 나누고 이렇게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1291년 68세에 원세조가 강남행성 좌승으로 임명하여 해운을 주관하게 하자 공원 원세조에게 요청하여 고객인 고려에 부과했던 쌀 1000곡과 배 1000필의 무거운 짐을 덜게 하셨습니다. 1194년 70세에 원나라 세조가 별세하자 그를 지어 조의하시고 1294년 4월에 원나라 황제 성종이 한림학사 살라마나를 시켜 고려가 원에 귀부한 연원을 묻자 왕이 정가신호 하여금 상수로서 답하도록 하니 답하기를 태조 성무황제, 성무는 징기스칸이죠. 성무황제가 북방에서 왕업을 일으킬 때 요의 금산 왕자란 놈이 있어 자칭 대요라 하고 중도 등에서, 중도가 지금 북경입니다. 중도 등에서 자녀와 옷과 비단을 약탈하여 동쪽으로 달아나 강동도에서 막아지키니 조정에서 합친 찰자를 보내어 쫓아 토벌할 때 바야흐로 눈이 깊고 쌓였고 길이 험하여 군량이 이으지 못하니 우리나라 고려에서 조충과 김치를 보내어 군사를 건지고 장수를 먹이며 더러운 종놈들을 섬멸하고 표를 받들어 동방의 울타리가 되기를 청하니 태조께서 경도로 파견하시어 조서로 답하기를 크게 칭찬한 지 76년입니다 하였습니다. 이 고려사 절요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할아버지가 그렇게 답을 했다는 거예요. 원나라 성종이 즉위하자 네 가지 조건을 요청했는데, 원나라 성종은 결국에는 제국동자 제장령, 그러니까 쿠빌라이 칸의 딸이 저 고모가 되는 거예요. 고모. 예, 고모가 되니까 상당히 더 높은 분이죠. 집안 가계로는. 그래서 탐나 환한, 포로 교환, 공주 책봉, 왕의 장명 추가 등을 관철시켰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제가 1975년에 75세에 충선왕으로부터 의동상서 3주고 고려공왕 세조 첨의사사로 책봉받으셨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쭉 있는데요. 저희가 물론 우리가 오늘 총회 자리에서 이걸 다 이야기하기는 좀 깁니다. 예, 긴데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정말 나는 누구인가를 이야기할 때에 우리 선조가 누구이고 우리에게 흐르는 피가 어떤 피가 있고 우리 정신은 어떤 게 이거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내가 교회를 다니는데 예수님 족보는 다 압니다. 학교 다닐 때 태정태세 문단세 이조 왕조들을 족보는 외웁니다. 근데 우리 조상이 무슨 일을 하셨는가는 이 역사를 알라고를 하질 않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나주정씨의 성씨를 가진 의미가 별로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틈 나신 대로 저 여기까지만 하고 말겠습니다. 근데 한번 읽어보시고 또 집안의 명절 때라든가 한번 이렇게 틈나는 대로 자손들한테 교육의 자료로 활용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 이 얘기로 간단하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나주정씨 그 종친을 위해서 이게 그 둘째 할아버지에 대해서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하시고 이렇게 종친들한테 알리고자 하시는 그런 의욕을 가지고 많이 연구하시는 분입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마지막 순서로 종가 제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유인물에도 있고 방금 나눠주신 그 유인물에도 끝에 약보가 붙어 있습니다. 전체 일어서셔서 같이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종가 제작에 협조해 주신 우리 정강호 회장님으로부터 종가 제작에 관한 말씀을 좀 보충 설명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작사를 6자 역자 6년 발전연구위원장, 대종의 발전연구위원장께서 작사를 하셨어요. 하셔가지고 오래전에 한 십몇 년 되신 것 같은데, 예, 이 곡을 좀 붙여서 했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저희가 그 유명한 좀 성악가한테 노래도 부르게 하시고 작곡도 의뢰를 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6년 그 발전 연구원장께서 좀 요즘에 건강이 조금 별로 안 좋으신 것 같습니다. 연세가 워낙 고령이시라 건강을 회복하시라고 우리 큰 박수 한번 해 올립시다. 예. 그리고 6년 발전연구원장은 정수장군의 부친이십니다. 예. 또 열심히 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자, 이상으로 제46회 나주정씨 서울종친회 정기총회를 마치겠습니다. 매끄럽지 못한 부분이 있었던 점 이해하시고요. 우리 정기총회가 4년 만에 개최됐지만은 저는 처음입니다. <laughs> 그래서 많이 부족한 점이 많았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점심시간이 돼서요. 맛있는 점심 드시면서 잠깐 쉬었다가 2부 축하 공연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